선생님, 네, 이번 시간 역시 인물 신점 부탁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네. 네.
우선 생년월일 먼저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천구백구십오 년 팔월 이십일일, 이번에 미스터트롯 투에 출연하신 박서진 씨의 사주인데요. 이제 장구의 신이라고도 불리는 분인데 이분의 이제 내년 운기를 좀 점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참 빛나는 게 없어. 조금 음, 음. 재량과 기량이 너무 좋으신 분이에요, 이분은. 근데 매번 슬프다. 이분 이상하게 슬픈 기운이 많아. 마음이 이렇게 뭐라 그러지? 짠하다 그래야 되나? 짠하고 이런 슬픈 기운이 많고, 그래도 항상 이겨내려는 이 분이시, 분이다 지금 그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어, 내년에, 내년 올해 지금 이달 십이월부터 이게 언제 하죠? 미스터 트롯?
십이월 이십이일부터.
이 십이월 이십일, 십이월 이십일부터.
네.
음. 한 번은 좀 원하는 만큼 빵 좀 터졌으면 좋겠다, 이분. 나 오늘은 보실까요?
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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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 요번에 이걸로 인해서 많은 갈림길이 좀 들어온다 지금 그렇게 나오는데 보실까요? 조금 더 원하는 기운으로 받으세요. 이분 이월, 삼, 사월, 삼, 사월. 이분이 삼월의 기운이 되게 좋아요.
음,
삼월 기운에 내려갔다가 저조한 기운도 있겠지만 내려갔다가 삼월의 기운이 엄청 좋아요. 이분 내년에. 내년 삼월 기운부터는 한 번쯤 자기 이름을 좀 낸다 그러거든요. 음, 이분 건강 조심해야 되겠어요. 미스터트롯 운기는 따는 당상이라 괜찮다 그러는데 그 순위권 안에 들어요.
어,
순위권 안에 들어서 좋은데 건강이 되게 안 좋다. 어, 좀 우울감이 많고 그러니까는 자기의 감정 변화 이런 거를 컨트롤 잘 하셔야 되겠어. 그래도 하늘의 기운, 천운같이 이렇게 기운의 운기가 새롭게 돌고 있는 형국이니 애쓴 만큼 꽃이 피고 노력한 만큼 보답을 받는 해운년이 될 것이다. 그래서 이분의 운기는 내년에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삼월에는 이렇게 별이 빛나는 해운년이다. 그러니까는 괜찮아요, 이분. 음.
너무 마음고생이 되게 많아. 이분은. 그 이상 뭐 어딜 가든지 잘 돼도 이분은 이렇게 그늘에 가려지고 누군가에 가려지고 꼭 있잖아요. 뭐 어떤 시기적으로 하면은 다른 게 빵 터져서 이슈적인 것도 확 가려지듯이 매번 가려지는 기운이에요, 이분이. 근데 이 가려진 기운이 자기가 내년에는 이분이 스스로 알을 깨고 나오는 해운년이다. 그러니까는 내 스, 자기 스스로가 자기를 알리고 피알하고 막 여기저기서 이렇게 막 이 이름을 날리고 자기가 자기 스스로 이름을 내는 형국이거든요. 그래서 내년에는 이분은 어 어쨌든 간에 뭔지 모르게 누가 밀어주는 것 같은 받침돌이 막 생기니까 그런 운기예요. 그래서 내년 삼월에 이분의 좋은 빛은 분명히 크게 빛이 날 것이다. 그러니까 괜찮네요. 이분 내년에 좋아요.
어, 너무 좋은데요?
음, 고생 끝에 낙이다. 이분은 잘 되실 거예요. 음.
네, 여기까지 촬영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